하나님이 하시는 싸움, 하나님이 하시는 전투의 주제는 제가 code name 임마누엘 이렇게 해놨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작전의 모든 주제와 결론이 뭐냐 하면 임마누엘, 동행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나이까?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도자들이 특히 다윗이 전투에 임할 때 항상 물어봤어요. 하나님이 저들을 내 손에 넘겨주시겠나이까? 나와 함께 하시겠나이까? 아니다 이러면 안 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내가 이 사람이다 이러면 데리고 가라. 아니다 이러면 데리고 가지 말라. 오늘 말씀의 주제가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몇십만이 나왔어요. 한번 불러 모으면 삼만 몇천 명 나오고. 왜 넘겨주지 않느냐 하면, 그렇게 되면 안 되냐면 우리가 몇만 명이 나와가지고 싸움을 해서 이기면 내가 잘나서 이겼다고 틀림없이 까불 거다. 그래서 안 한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선택 기준은 뭐냐 하면 잘나고 못나고가 아니다. 그냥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만한 사람이면 된다. 그래서 누구를 택해라? 누구를 택해라. 사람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고요. 마음에 정말 틀끝만큼이라도 먼지만큼이라도 딴 생각이 있는 건 안 된다. 그리고 우리 구원의 조건에 보면 얼마나 잘 믿으면 됩니까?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인간은 그런데 절대 백 퍼센트를 믿을 수 없어요. 그럼 어쩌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기는 것이 필요하다. 그걸 지금 설명하는 거죠. 신명기 이십 장 말씀으로 잠깐 돌아가서 오늘 핸드아웃에 있는 대로 봅니다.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못했냐? 다른 사람이 그 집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전쟁에 가는 게 중요하니까 그냥 네가 지은 집에 가서 낙성식이나 해라. 포도원을 만들었는데 아직도 한 번도 못 따먹었냐? 너 그러다가 너 전쟁에 나가서 죽으면 다른 사람이 그 과일을 먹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전쟁 가지 말고 그 열매나 따먹으라 가서. 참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애매하죠. 여자와 약혼했는데 아직 결혼을 못했다.
너 만약에 죽으면 어떡할래? 그 여자는 다른 사람이 데리고 갈 텐데 다 돌아가라 그랬지. 심지어는 어떤 사람까지 돌아가라 그러냐? 마음이 허약해서 속으로 벌벌 떠냐? 그때는 어, 나오라 그러면 나오긴 나왔는데 진짜 가고 싶지는 않단 말이지. 겁난단 말이지. 그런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 이유가 뭐냐? 집안의 온 가족이 그 겁쟁이 때문에 걱정할까 봐. 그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그 뭐냐면 웬만큼 이유가 있으면, 핑계거리가 있으면 오지 마. 하나님의 전쟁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에는 필요 없어. 그런 사람. 하나님이 선택하는 사람. 하나님의 군대란 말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사람, 하나님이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 오늘 영어 예배에서도 잠깐 내 생각은 버리는 것이, 그리고 십자가는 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길이다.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돌아가라. 신명기 이십 장 말씀에 우리가 이 말씀에서 찾을 수 있는 본질은 뭡니까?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인간은 조금만 나타나면 자랑하고 교만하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본성이 있는데 그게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됐어요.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조금만 잘하면 지가 하나님이야. 조금만 지 맘에 안 들면 지가 하나님처럼 되어버리는 거야. 하나님도 아니면서 하나님처럼 되어져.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에서 끌어낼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군대라고 그랬어요. 그 오합지졸들이거든. 싸움이라고는 한 번도 안 해보고 사백 년 동안 종살이만 하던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군대라는 표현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의도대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그 에베소 이 장에도 팔 절 구 절에 보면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유는 뭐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은 자랑할 수 없다.
아멘.
지가 좀 잘해가지고 어? 뜀박질 일 등 해가지고 받은 상, 그건 자랑할 수 있죠. 너무 열심히 노력해서 번 돈 자랑할 수 있어요. 심지어는 로또 맞아도 자랑할 수 있지 뭐. 내가 사가지고 맞았다고. 근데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하여는 감히 그렇게 자랑할 수가 없다. 내 생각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염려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뭐 대단한 계획도 사라져 버릴 때, 어떤 의미에서는 백지 상태일 때 하나님은 완전한 그림을 그려 나가신다.
아멘.
우리 남미에 있는 이 목사가 가끔 그런 말을 합니다. 성도, 특히 중직자는 목사가 그리는 그림의 자료가 돼야 된다. 목사는 지금 산을 그리려고 하는데 지는 이미 바다를 그려놓고 있으면 어떻게 그림을 그리겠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더 당연한 말씀. 마지막에 남은 자, 오늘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 그 말은 끝까지 시험을 참고 견디고 이긴 자, 그런 뜻은 아닙니다. 처음에 돌아간 사람들은 만 명만 남고 삼만 이천 명 중에서 눈치 보고 따라온 사람들이거든요. 안 나오면 그때는 큰일 나니까 할 수 없이 나왔어. 야, 겁나면 돌아가라. 옳다구나. 바로 돌아가 버리지. 아이고, 핑계 생겼네. 정식적으로 돌아가라 그랬으니까 대번에 집으로 가버렸어요. 삼분의 이가 가버렸어요. 그 다음에 나름대로 용감한 사람도 남아있고 콩인지 팥인지 전혀 눈치도 없는 그런 사람도 남아있고 오도 가도 못하는 사람들도 그 남아있어. 그냥 판단의 기준과 전혀 다른 사람, 그런 사람들이 남아있어요. 그 남은 사람 중에서 오늘 하나님이 조건을 제시합니다. 마지막 파이널 테스트를 하시는데 어떻게 하냐? 내가 데리고 가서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봐라. 손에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 물가로 갔는데요. 무릎을 꿇고 벌컥벌컥 그대로 마시는, 어떻게 보면 용기 있는 사람.
어, 대개 보면 메시지에 목사님들이 이걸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어떤 분은 손에 물을 떠서 이렇게 핥아먹는 사람을 굉장히 사주 경계를 잘하고 군대말로 용의 주도하고 조심성이 많은 용사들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내가 들은 바로는 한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요. 또 손에 물을 뜨고 지대로 먹지도 못해서 핥아먹는 이 찌질이 같은 인간들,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후자 쪽입니다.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아니고 기드온과 찌질이들, 최소한으로도 하나님은 충분하다. 이 삼백 명 얘들만 데리고 가도 하나님이 하시면 충분하다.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용의주도하고 대단하고 좌우를 살피고 특공대 훈련을 받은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 자기 것이 없을수록 하나님 앞에 더 좋다. 바보일수록 더 좋고, 우리가 신자되기 원합니다. 찬송에 신자되기 원합니다. 아시죠? 바보 같기를 원합니다. 그런 가사가 있어요. 거기. 아무것도 없는 하나님이 마음껏 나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갈 수 있는 백지와 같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내 마음판에 기록될 수 있는 사람, 그게 하나님의 작전에 부름받은 용사의 자질이고 조건입니다. 절대 조건이거든요. 하나님의 선택은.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이러는데 세계복음화 내가 아니면 못합니까? 그럼 하나님이 너희가 잠잠하면 저 돌들이 소리치리라. 누가복음 십구 장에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면은요, 저 돌멩이를 갖다가 쓸 수도 있다니까. 저 나무를 갖다가 쓸 수도 있고, 당나귀가 말을 하게 할 수도 있으시고, 하나님이 하시면 꼭 너 아니라도 된다. 그런데 그 다음 상황, 그런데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다 이러고 나를 선택하셨다. 거기에 대한 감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실 수 있는 범위는 제한이 없어요. 너 아니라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필이면 나를 선택하셨다. 그게 중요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하여 두려워하고 나를 지명하여 부르심에 대하여 감격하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그러므로 네가 물 가운데로 가도 불 가운데로 가도 물이나 불이 너를 상하게 하지 못할 것이다. 이 말씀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해야 돼요. 두 가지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에 너희가 잠잠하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전능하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만세전에 택하신 지명권. 둘 다 제대로 알고 생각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 선택의 여지에 대하여 생각을 한다면은 부름받은 자, 복음 전하는 자가 감격하고 감동할 일이에요. 말은 하나님의 일이다 이러면서 꼭 지가 하는 것처럼 폼을 잡고. 우리가 얼마나 기뻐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되냐. 나라고 하는 빈 그릇이 만들어질 때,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백지가 되어질 때 나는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 그는 우리의 목자이시고 우리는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고 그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이면 완전한 자가 되고요. 그리스도가 빠져버리면 어떤 능력을 가진 것과 상관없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일 뿐만 아니라 사탄의 놀이터로 전락을 한다. 그게 저와 여러분에 대한 평가이고 감사입니다. 네, 우리는 두 가지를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고 하는 관점에서 볼 때는 그렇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 기드온의 용사와 같이 찌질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객관적으로 평가할 때 내가 뭐 잘난 거 있어요? 아니, 내가 뭘 가지고 세상에서 내가 최고다라고 내놓을 만한 게 뭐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거 빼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뭐 건강하다, 튼튼하다, 돈이 많다, 뭔가를 잘한다 내놓을 거 있습니까? 객관적으로 볼 때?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이고 부름받은 전도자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자랑해도 돼요. 범사에 감사하라. 뭐 때문에? 구원받은 것 때문에. 그거는 사탄이 못 뺏어간다니까. 항상 기뻐하라. 왜? 길 되신 주님과 함께 영혼을 발견했으니까. 그거는 사탄이 못 찾아가요. 그 감사와 기쁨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 뭐냐? 늘 그분과 동행하는 것을 확인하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씀이에요. 원리입니다. 그게. 사탄이 하는 일은 스스로 자랑하게 하는 일과 스스로 무너지게 하는 두 가지 일을 통해서 인간을 짐승 이하로 내려가게 합니다. 오늘 아침에 내가 카카오톡에도 보냈습니다. 낙심한다는 말은 마음이 떨어진다는 말이잖아요. 높은 데서 뚝 떨어진다. 낙방 뭐 이런 말 쓰죠. 어딘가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떨어질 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완전한 그림을 그려나갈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만세전에 창세전에 지명하여 예정하여 불러주신 하나님의 자녀.
아멘.
그러면 자부심도 있고요, 겸손함도 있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되죠. 그걸 뭐 영적 권세, 영적 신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걸 보고 하나님의 자녀다. 거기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 출발되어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적어도 한 주간 동안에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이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를 최고의 자리까지 갖다 놓으셨다. 그 두 가지가 분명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부름받은 자요. 감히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자로 이 자리에서 확인하고 고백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나를 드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시간을 드릴 수 있고 세상에서 필요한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릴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나의 작은 것이 하나님의 손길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쓰임받을 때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을 살리는, 병든 자를 치유하는 복음과 선교에 온전한 쓰임을 받게 하시며 드린 손길 위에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워주며 후이되어 나눌 수 있는 경제력도 회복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심이 이제 부름받은 자로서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가 된 것을 자랑하는 성도들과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저 선교 현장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